아이고 추워. 오늘 날씨가 이렇게 춥지? 으이. 할담비 사진이네. 아, 괌에 갔을 때가 참 즐거웠었는데 이런 추억도 없고 좋아 진짜. 그런 보람이지 뭐. 딴 게 뭐가 있어요? 춤 경연대회 가가지고 일 등도 해보고 무지개도 몇 번 보고. 이게 섬. 사진이야 많이 찍었죠. 내가 배에서 선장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의 나중에 해상. 이 할담비가 괌에 갔다 온 거를 좋은 기억을 남기고 싶은데
핸드폰에서 그렇게 남기면 책이 나온대요.
책이 나와.
어.
뭐 처음 듣는 소리네. <laughs> 어? 아, 책으로 만들어주면 좋죠. 잊어버렸던 게 다시 책을 보면서 기억할 수가 있잖아요. 책이 나오면 좋죠. 괌에서 원주민과 만든 첫 페이지입니다. 내가 가서, 저 할담비 가서 했던 경험이 책으로 이제 이렇게 나온다 그러겠죠.
가면 좋은 기억을 좀 간직하고 싶으시.
할담비도 생각해보니까 책을 쉽게 만들 수 있겠네요. 참 세상 좋아졌죠. 참 쉽단께. 택배? 어디서 왔을까 이 택배가? 아이고, 아, 이 책은 내가 괌에 갔다 와가지고 책을 만든 책입니다. 할담비 in 괌, 칠십일 세 할아버지가 생애 첫 관광 여행, 생애 첫 괌 여행, 처음 떠나는 괌 여행 다 같이 떠나볼까요? 공항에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설레지. 마음이 설레고 괌에 가는 처음이잖아. 아, 이렇게 책을 만드는구나. 할담비 드디어 괌에 도착했습니다. 좋은 느낌이 참 많네요. 이게 새로운 느낌을 자꾸 가져요. 기억이 자꾸 새, 새삼스럽고 잊어버렸던 게 다시 생각나면서 참 좋습니다. 너 진짜 행복한 애다 이럴 거야. 유튜브 보는 것보다도 이 책을 보면은 자기들 더 느끼지. 아, 나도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? 내가 가서 동창회 가서 야, 이 책을 보면서 너네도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으면 이런 책을 만들 수 있다고 내가 얘기할 수가 있어. 그 책도 이렇게 하면서 나오는구나. 이렇게 내가 만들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서전을 한번 만들려고 생각합니다. 이십일. 옛날에는 이렇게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. 참 잘 만든 거예요, 이거. 내가 평생에 이런 걸 언제 해보겠습니까? 부춤. 이 친구들이 보면은 참, 애들이 그러겠다. 너는 행복한 애야, 이러겠다.